안되겠다. 이거 경매 디펜스 한번 갑시다.
멋사부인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응운도 지지리도 없어.
이거 뭐냐면요, 이제 나오는 유닛을 경매해가지고 가져가서 그 유닛을 따가지고 디펜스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같은 금액이 걸리면은 공동으로 가질 수 있어요. 이런 매너요. 게이트 어딨어? 아콘? <laughs> 아니, 내가 100원을 썼는데 왜 이런 매너요? 누가 가져갔냐? 아니! 일어나자. 이거는 쓰레기잖아. 일어납시다. 일어납시다. 이런. 아, 누구한테 들어갔냐? 아, 입찰가 100원 미친. 일어나라고, 일어나! 새끼야! 뮤탈 이건 무조건 뽑아야 돼. 1원이야. 1원 했습니다. <laughs> 아, 내가 유닛을 안 뽑았구나 아까. 어, 뭐야. 아씨, 안 했어. 이번에 뭐였지? 아니, 아, 100원 미친놈아. 질럿이야 이번에? 드라군? 드라군은 일어나자.
<laughs> 8원 미친. <laughs> 아, 나 뒤진다고 근데. 뭐야 이번에. 아, 히드라야. 아, 뒤진다고요 여러분들. 아, 나 진짜 뒤진다. 아, 주황님 60원이나 썼다고요? 나 뒤지고 있다고 지금. 보스 3단계 이거 먹어야 돼. 510이야 이거. 1원 매너요. 아, 100원. 형 적당히 하세요 님. 멋사 1원이요. 레알 1원이요. 아, 커세요 미친. 이거 했어 이거. 닥쳐 이거 올인이야. 꺼져. 커세요 무조건 뽑아야 돼. 아, 잠깐만 잠깐만. <laughs> 죽었어. 아니 노랑님 저 뒤진다니깐요. 새끼야! 나 죽는다고 진짜. 나 죽는다고! 두 마리만 더. 나 뒤져. 나 진짜 뒤져. 아, 뭐야. 아, 뭐야. 아, 잠깐만요. 아, 잠깐 이거 협동하자. 협동해서 깨보자. 이 방 1원 매너방입니다. 오케이? 1원 매너방입니다. 1원 매너방입니다. 시작할게요. 1001원이요? 닥치세요. 500원까지밖에 못 걸어요. 자, 1원 매너방입니다. 일어나세요 다들. 자, 사제하고 1원 매너방 합시다.
아콘. 아콘은 1원으로 먹자. 레알. 아콘 진짜 중요하거든요. 1원 했습니다. 아, 녹색 어떤 새끼야 이거. 아, 먹자고 좀! 힘들어! 이런 매너요. 아, 104원. 아니, 이거 고스트가 고스트를 왜 140원으로 먹어요? 이건 1월 인정. 다음 뭐야? 다음에 뭐야? 아칸이다! 이거 1단계인데 1원 먹죠? 1원 했습니다. 아, 50원 어떤 새끼야 이거. 50원 적당히 해야 될 거 아니야? 아, 이건 먹자. 1원으로 먹자. 다 같이 먹자. 제발. 마린 2단계다. 1원이요.
아, 70원. 이걸 왜 70원에 먹어? 44원. 근데 44원이 미친. 아, 아카 2단계 이거 무조건 먹어야 돼. 닥쳐나 올인이야. 아니야, 200원으로 먹자. 1원이요. 노랑 색깔 개 악마 자식이네. 고스트 2단계. 이건 1원이지. 연두 곧 죽겠네. 어휴. 아, 누가 알탭했어 방금. 이걸 <laughs> 왜 200원에 왜 먹어? 이거 개, 어? 55원 인정. 57원. 아, 300원 뭐야 이거. 누구야? 녹색깔 욕심 진짜 그득하게 하다가 곧 뒤지네. 고스트 2단계. 이건 먹으면 개꿀이지. 1원이야. 노랑 400원 있어. 1원이야. 아, 100원 미친. 이걸 왜 100원에 처먹지? <laughs> 아니. 닥쳐, 이건 먹어야 돼. 아, 왜 먹고 죽냐고. 똥 뿌리고 하지 마! 와, 200원에 사갔어 이거 미친. 이거를. 아, 좀 먹자. 나 계속 못 먹고 있어. 1원 하죠. 이거 레알 1원 하자. 어, 뒤져서 2명 나가리 됐어 지금. 미친. 2명 나가리 됐어. 아, 다같이 살자고. 다 같이 죽잖아 이거. 레알 1원 먹자. 레알 1원 먹자. 나 레알 일어남. 저 레알 일어남. 이걸 왜 50원에. 어, 잠깐만, 다 죽었잖아. 여러분들 이렇게 된다니깐요.
<laughs>